어? 들어가는데? <laughs> 어우, 사람 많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비 오니까 덥네.
왜? 걸었잖아, 그리고.
불편하네, 진짜, 오늘 날씨가.
저희 삼겹살 4인분 주세요.
여기서,
해야지. 마늘이 하나씩이야.
응?
1인 1마늘.
어우, 좋네.
1인 1마늘이야. 네.
어우, 씨, 고기가 좋네.
근데 청국장이 나오는구나, 지금.
소주랑 맥주 좀 주세요.
테라랑 진로?
아니면 뭐 소주만 먹어?
맥주만 먹어요?
어?
<laughs> 소주만 먹어, 그냥. 차라리.
아, 소맥 한잔 해야지, 더우니까.
아이, 미치겠네.
테라하고 진로 주세요. 아, 반찬이 파김치랑 뭐 해갖고 많이 있네.
200g이에요.
솔직히 삼겹살 200g은 줘야 된다고 봐.
180, 150.
180g 막 150 막 그런 애들이 보통 이제 아, 우리 집은 고기가 좋아서 이렇게 또 막 그래야지.
아이, 엄마나. 고기 먹을까요?
고기? 어, 그래?
자.
어우, 막 오늘 수법이 좋네. 술을 최대한 안 건드네, 지금. 어? 어?
아유, 어디 뭐 돈벌이 얘기를 합니까, 형님.
어?
아이. 아, 많이 드셨네.
응?
많이 드셨어. 그렇죠, 그렇죠.
아, 소주 어떻게 좀 먹어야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꼭 피자네, 양. 술에, 진짜, 양.
야, 오늘 정크데이인데, 우리. 정크데이. 오뎅이 맛있네.
그래요?
먹으니까 뜨거워서.
12시.
이게 갓김치지.
여기
아, 맛이 뒤졌네, 진짜. 개맛있네. 진짜 그냥 한 소리가 아니라, 진짜. 와.
몇 달이야? 몇 달이?
아, 이거 한번 해줘야겠네요.
사진 하나 찍어야지, 인스타그램에. <laughs> 어? 살짝 좀 떠먹으면 되나?
응.
아, 미쳤다, 여기. 아니, 왜 여기 몰랐지?
알았는데 우리가 옥지를 못 갔지.
맨날 지나갔는데.
옥지를 못 갔지.
아,
아, 여기가 찐이다. 고기 먹어요. <laughs> 먹지 말고.
이 집은, 와, 씨발, 반찬 이렇게 딱 있으면은, 저도 우리 딱 보면 먹으면 우리, 아, 와이프랑 와야겠구나. 바로 들잖아. 말없는 데 가면, 에이, 씨발.
그래, 그래.
<laughs> 어? 여기 누가 오자 그러냐. <laughs>
아, 아, 그래.
이게 코로나라서 이런 걸 바꿔주는 건가? 그건 아니겠지? 그렇게 하면 이것도 뭐 따로 먹어야 되는데.
그지.
분명히 그냥 이런 거 어디든 들어가도 잘 될 것 같아.
아, 좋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그 환풍기실도 있다 이런 것도 없네. <laughs>
삼겹살이 13,000원이면 그지?
비싼 게 아니죠. 요즘에 보통 가격이죠.
이거는 여기 200, 여기 200이야.
200g이라고 해놓으니까는 그래도 수긍하게 되잖아. 그리고 반찬 이런 걸 주니까.
처음에는 송전하고 그다음 매운탕만 주는 거야?
그 다음에는 또
아우, 여기 마음에 드네.
아우, 이쁘다 귀엽대요. 아,
이거 안 먹었나 보다, 술을?
아, 진짜 여기 완전 미쳤네. 근데 이렇게 하고 둘이 와서 삼겹살 2번 먹고 26,000원이잖아. 남나 그래도?
그러게요. 아, 어마어마하다. 놀랍지.
여기에 들깨 수제비가 나오면 리필을 할 게 있나? 여기 딱 이제 밥 한 공기 원래 그런 딱 그 스타일인데 나올 게 더 있다 그랬고 내가 지금 안 먹고 있다 지금.
아, 진짜 궁금한 거야?
아, 벨소리 진짜 불편하네.
뭘 좋아하네, 멜소리.
<laughs> 난 지금 카운터 전화 온 줄 알고.
뭘, 나도.
Calm the skies. As long as you are mine, I'll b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but just as sure as the sun.
아, 미쳤다, 미쳤어.
아, 미쳤네. 아, 야, 야, 야.
아, 이거 소리가 에라요.
Every tear that
템빵 받으면 안 돼요, 형님.
어?
템빵 받으세요, 형님. 지금 막 진짜 새우만 지금.
새우젓만 먹고 새우젓 먹고.
고기만 골라 먹고 딴 사람 놔두고 고기만 골라 먹어. 아, 진짜.
야, 반대로 하트를 구멍을 뚫어서 만들어라.
아, 이렇게 구멍 뚫어볼게요.
<laughs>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팔 지나지. 딱김치?
굉장히 표정이 내가 불 조절을 잘했기 때문에 지금 막 이렇게 <laughs> 지금 어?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어?
드신 것 같은데, 양이.
비슷해 다. 어우, 나왔다. 와, 야, 씨.
와, 이거 아, 되게 좋아요, 김치찌개.
When it's you and
양도 많네.
As we
형 너무 너 이성을 잃겠는데?
응?
이성을 잃겠어. 그냥 한 그릇 앞에다 놓고 먹어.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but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